까지를 이용해주신 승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안에 있어. 나, 나 어, 호선인데 여자네? 저는 여섯 시 탔잖아요. 이발. 우와, 남자다. 뭐지? 그가 이 얼굴을 기억하지 않을 텐데.
아, 졸라 졸려. 이게 맞나?
아, 추우면 가서 옷 사지 뭐. 아, 옷도 없는데.
돈, 돈.
아, 너무 돈지랄 레전드.
돈 레전드.
에이, 사랑이라고 하자, 우리. 신발 비우고 너무 슬프니까. 와, 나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났는데 진짜 너무 가기 싫은 거야. 다섯 시에 일어났는데 너무 가기 싫은 거야. 그래, 어차피 가는 거. 이재모 피자나 맛있게 먹고.
물 안 쳐 존나 싸해져가지고 눈 떴는데 내 옆에 아무도 없고 역무원이 와가지고 내리셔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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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내리.
이렇게 피곤한데 리톡으로 여기까지 오냐.
아, 내 말이.
아, 왜 다시 볼 때가 더 많아져?
네. 아.
이번엔 새로 달았어. 얘도 달았고 얘도 달았고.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소희 달았네.
어, 나 줘.
왜?
나한테 팔아.
님 계시잖아요.
나 없어.
있으시잖아요. 뭐야?
나는 큰 소용돌이밖에 없어.
어쨌든 부산임.
어쨌든 피자요. 피자집.
아, 이재모피자?
별관점. 이건 뭐지?
야, 어때?
혹시 너, 어, 원빈이야?
저기 저기 러브트 있길래 러브트 있길래 아이씨 옷이나 구경하자 했더니 뭐가 많은 거야.
원빈이야?
그래서 어 마마
아니, 따뜻하게 입으라 했잖아.
얇게 하나 입었더니 좀 추워가지고 맞아.
내가 춥다고 했잖아. 여기가 제 밉이야.
하필이면 비도 와가지고
괜찮은데?
나 저녁에 추울 것 같아서.
아니, 여러분, 우리 바다를 간다니까요? 아, 한번 헛구경이나 하러 갈까?
아니 심 아니 심지어 아니 심지어 그냥 해운대잖아.
헛구경하자, 헛구경하자. 시간도 많은데. 어, 그 바다 바로 옆이라니까.
아니 근데 사람들은 내 말을 뜨거워. 아 뭐야?
아니, 사게?
괜찮아, 잘 어울려.
귀엽, 귀여워, 근데 언니.
그거 사쿠일 거 아니야? 아 뒤에 모자 아니 똑같은 디자인인데?
완전 똑같은데? 여기 주머니 완전 똑같은데?
근데 아니 이, 이, 이거 타코옷이라니까? 말했잖아. 이거 주머니 있는 게. 아 진짜네?
뭐야?
진짜.
사진이나 찍으러 가자. 비 맞은 기억밖에 없어.
서울에서 그때 빼고 진짜 다 비었다. 맞다.
대구도 우리 공연 보고 있을 때 비었잖아. 어.
아니, 아.
아, 우리 대구, 우리 대구 뒤풀이 가는데 비 개 많이 와가지고 다 젖음.
귀엽지?
나 이거 열어줘.
자, 보여줄게. 뭐해?
사쿠 예쁘다. 와, 여기 사쿠 완전 벗이야.
귀엽지? <laughs> 근데 밑에 사쿠 없어가지고 지금 시원이 지금. 뭐야? 나이스. 좋은데? 아, 그거 인생네컷 앱에 있는 거야?
어. 내 걸로 다 합해.
아싸리.
어, 좋아. 좋아요.
이거. 아, 여기서 찍고 있었구나. 그래서 다들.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만 줄 선 거구나.
아.
몰랐네. 아, 개웃기다.
그리고 여기서 얼마 뽀뽀했어.
뭐, 뭐 했어?
뽀뽀하고.
오케이, 오케이.
뽀뽀하고 머리 쓰다듬고 머리 쌈쌈.
그다음에 머리
오케이.
이십오 분 남았습니다.
오, 인생 네컷에서 두 시간 보낸 거야? 이게 뭐야? <laughs> 그 왜, 근데 왜 화면에다 하는 거야? 옆에 있는 나한테 해줘야 되는 거 아님?
뭐 어떡하라고.
이게 뭐야? 뭐야?
아, 잠깐만. 뽀뽀 잘 한번 해보자.
해봐, 해봐. 맞춰봐.
싸우고.
해봐, 해봐.
아, 뽀뽀를 받아봐.
해봐, 해봐.
받아볼게, 받아볼게.
뽀뽀를 받아봐.
받아, 받아, 받아.
받아볼게.
뽀뽀 위치를.
어딘데, 어딘데?
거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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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멈춰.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아! 아! 아까 나
기억 안 나네. <laughs> 뭘 더 잘했는지 기억이 안 나.
아, 개웃겨.
뭘 더 잘했지? 뭘 더, 더 전체적으로 싸웠지? 중에 뭐가 더 웃겼지?
아, 그럼 마지막
웃긴 건, 웃긴 건 얘가 확실히 웃겼지.
어.
너가, 너가 저기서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이러다 이렇게
뭐, 했, 뭐 했는데? 샀다? 응. 이따 가서 피자 기다리면서 언박싱 해보자고.
가자, 가자.
이재모 피자 드디어!
어, 야, 비 거의 안 온다, 이제.
그러게. 어, 살짝 와, 살짝.
살짝 와.
아, 제발, 제발 계속 이대로.
나이스.
스테디야.
이게
스테디. 이렇게 하는 거야. 오, 아, 귀엽다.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아, 내 거.
뭐 하는데, 뭐 하는데. 그리고 아, 나 이제.
아니, 이거 아니잖아. 이거 사쿠가 하는 거, 뮤비에서.
아, 이거?
아야!
화면? 근데 진짜 얼굴 봤어.
누나 찍어줘, 빨리.
유지 거니까. 영상이야?
어. 맛있게 먹어라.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김끼는 거. 신이형 선캡 팔아도 그거 꽉꽉 눌려가지고 써.
아니야, 다 쓸 수 있어. 선캡은 그 뒤로 늘어나서 쓸 수 있어, 어린이용도.
어. 뒤에 뚫려 있잖아.
바다다, 바다다.
바다다. 아, 좋다. 바다 못 있겠다.
아, 근데 진짜 바다다.
응.
어, 먹어봐야 되나?
물어보자.
아,
야, 아, 잠시만, 개해봐야, 잠시만.
아, 구라지.
근데 이거 줄이야, 다.
아니, 줄이 안 줄었네.
근데 친구가 저보고 아, 그 부산 사람 아니야 했는데 보니까 맞는 거예요. 그래서 말 걸까 말까 계속 고민하다가 맞죠? 리코 맞죠? 어, 진짜 소름 소름.
근데 이렇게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샴푸가 되긴 했는데.
아, 근데 그 후기 보니까 계속 시연이가 올라오긴 하더라고요.
근데 부산, 원래 부산 사셨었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 여기 부산 사람 아무도 없- 없긴 해요.
아, 그래. 다 서울 사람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재밌게 보세요.
네.
디엠, 디엠 하세요.
어디 가세요?
저희 하고 트위터 올려주세요. 네.
아, 보세요. 팔찌 확인하고 일정 도와드리겠습니다.
집 가고 싶다. 집 보내줘! <laughs> 아, 나 이거 배터리 없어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거 봐. 에. 와. 정신 못 차린다, 이제. <laughs> 정신 차리다, 정신 차리다. 진짜, 진짜 떡, 아, 너.
확실히 시즈니 보니까 좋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돼, 지랄. 하지마, 하지마. 아, 쌍욕할 뻔했다. 진짜 하지마.
아까 살짝 어, 아까 살짝 들렸어요, 여러분. 아까 살짝 들렸어요. 네. 데뷔곡 엔시티, 엔시티의 위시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복잡한 발걸음 몸을 맡긴 채
지금까지 엔시티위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Wait a moment, 흥얼거리는 멜로디 Your heart. 영원히 yeah. 춤을 밤이 새도록 시작 성원이 비야.
Little somber, little somber, little somber, yeah, little somber.
생각만 돼 now.
어디야, 어디야?
마지막 인사할 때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할 때요. 아, 졸라 귀엽다. 졸라 귀엽다.
아, 바다라도 보고 나올 거 아니야? 아, 보러 가자. 아니, 부산까지 왔는데 사진이라도 찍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나 이제 진짜 부산 왔다고 얘기해야 된단 말이야. 저번에는 저번에는 개싹 구라쳤음 그냥. 근데 비가 오네?
그니까 비가.
빨리 보고 가, 빨리 보고 가자. 타코야다! <laughs> 짬푸에 등장, 짬푸야.
아, 왜?
어, 박원빈 아니세요? 정성찬. 감사합니다.
야, 진짜 왜 그러니?
아니, 뭐 챙긴 게 없네. 그래, 부산 온 것처럼 하고 가자.
그래, 그래. 와, 와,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냄새 미쳤다.
누나들 안 나,
안
안 돼! 안 돼!
이게 뭐하는 아, 이거 안, 안, 아니, 얘를 모래바닥에 세워야 돼.
아, 안 돼! 미안해.
중심 잡기. 됐다.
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 저 불 꺼진 거 눈.
아무것도 안 나오지? 너무 안 멋있는데?
이거 세우는 누나들이 귀여운데? 아, 배터리 없어서 혼자 색깔 다른 거 봐. <laughs> 괜찮아, 하나 꺼진 것도 나름 괜찮아.
어.
혹시 얘, 내 옆에 내 사진 끼워도 돼?
야, 야, 깜짝아, 깜짝아.
아, 귀여워. 아, 아 뭐야. 이거 근데 약간 미스터리처럼 나오는데.
아, 맞아. 아니, 졸라 어두워.
이거 맞아요.
아, 졸라 어둡단 말이야.
어때요?
진짜 감성 맞아요?
감성 맞나? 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와, 아니.
지현아, 우리 집에 똑같은 거 있는지 한번 봐볼게. 이거 둘 다 많아. 아, 둘 다 많아. 아, 개웃겨. 그래서 이거 어떻게 가져가면 돼? 미츠가 가져가봐. 미츠가 지금 너무 미츠가 미츠에 항상 이거 타는 거야. 그래서 맞아. 아, 나는 바로 찍으려고 했는데 일단 내 다리가 먼저 들어가. 안 돼, 안 돼, 안 돼. 그만하자, 그만하자. 가자, 가자, 가자. 더 이상의 포카를 이룰 수 없어. 아, 나는 왜 잼컨이 이렇게 안 끊기는 거야? 그만 재밌고 싶어.
바이. 바이 바이.
네가 위로 올라가 지금.
아, 싫다.
아 그래? 어, 왜냐면 우리 어.
우리 뒤따라가? 아, 비가 또다.
먹을 거가 없어? 먹을 거 먹었어?
응, 받았어. 아, 아. 다들 잘 가시고. 아, 잘 가시고. 눈 떴는데 케이링크 가야 되는 시간이 너무 어떡하지? 아.